오시나요? 오십니까? 드디어 오십니까? 빠밤. 어? 세계선이 흔들리기 시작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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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Oh my god! 이거 뭔데? 잠시만. 아니, 뭔데 이거? 야! <laughs> 피크님, 혹시 이거 본인이 뽑은, 뽑은 거예요? No no? 거래했어요? 거래한겨? 와, 아니 잠시만. 아니 이 식구 얼마나 부자인 거야? 어? 아니 한번 좀 한번 좀 보자. 한번 맛, 맛 좀 보자 우리. 와, 본인 타는 거 말고 나도 한번 타면, 타면 안 돼? 나도? 나도 한번 태워줘. 나도 한번 타볼래. 저도 타보고 싶어요, 시크님. 선생님, 저도 한 번만. 저도 한 번만요. 헤이알짱.
Nope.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십일일.
어디 앉았지? 아니 아이완이, 아이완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아이완이 뭐예요 지금? 왜? 아니 여기 너굴몬이 몇 마리야? 아니 너굴몬 여기 세 마리에요 지금. 너굴 아니, 세, 세 마리? 세 마리 아니고 좀 이상한데? 아, 저 지금 아들이 지금 세 명이에요, 세 명. 아들 두 명, 딸, 딸 한 명. 너굴몬 복사버그. 아, 지금 거의 너굴몬 가족이야 진짜 이 정도면은. 이? 저 캐릭 왜 저러죠? 그니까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 그 아까 떨, 떨고 있어요. 떨지 마. <laughs> 어? 다시 왔다. 잠시만 여러분. 아니 말하는 사이에 다시 왔습니다 그가? 근데 뭔가 없어진 것 같은데 시크가? 아니 시크 왔는데 뭔가 없어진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사이에 여러분, 아니 잠시만요. 아니 아니 닝스님, 아니 닝스 되게 오랜만이다. 아니 우리 또 뭐냐, 우리 진짜 펫시뮬 원탑 까뿌. 와, 아니 아니 안 본 사이에 더 약간 이뻐지고 더 약간 멋있어진 것 같아 진짜로. 야, 이것이 바로 닝스님의 레인보우 타이타닉 도미누스 아스트라입니다. 오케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갑시다. 와, 여러분 어때요? 타이타닉 도미누스 아스트라 레인보우 어디나? 어때? 어때? 원래 이뻤지만 빛나니까 더 이쁘잖아요, 그치? 음, 너무 좋아. 만족스러워. 언제나 짜릿해. 타이타닉 아스트라. 자, 일단 우리 한번 막간이면서 여기서 한번 그 가상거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자, 휴버트! <laughs> 아니, 자, 몽키의 지금 휴즈 블루 벌룬캐, 뭐 다, 휴즈 블루 벌룬캐? 아니, 이굴, 아니, 이굴몬의 컬렉션이 좀 더 약간, 그, 슈퍼 아울로틀이 팔리고 뭔가 좀 진한 느낌인데, 한, 한층 더? 그치? 닝스님 혹시 가상거래 한번 될까요? 부탁합니다, 닝스님. 와!
와! 아니 이거 근데 이거 도대체 알에프피가가 왜 있는 거야 이거? 아니 이거를 경매에 올린 강심장 있다고? 아니 이거를 경매에 올린 강심장 있다고? <laughs> 아니 나 그게 더 놀라운데? 와, 어때요 여러분? 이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득 같아요, 손 같아요? 좋다. 역시 언제나 맛있는 닝스님 거래 인정합니다. 아, 프레스톤 짝꿍 가자. 자, 이거 어떻게 송 같나요? 등 같나요? 살짝 아리송? 음, 일단 알겠습니다. 쫄지마 얘들아, 쫄지마. 일단 질러봐. 용기를 내. 아니 닝스 보드! 아니 뭐야 이거. 와, 다이아몬드가 잡고 있는 거? 와, 미쳤다 진짜. 와, 그니까 야, 보드도 있어. 와, 씨. 야, 근데 뭔가 이렇게 보니까 되게 막 뭐라 해야 되지? 좀 약간 야광빛 나는 그런 보드인 줄 알았는데 그거까지는 아니네요. 근데 되게 하늘하늘빛 하는 게 되게 좀 잘 어울리긴 한다. 뭔가 되게 고급스러운 약간 명품 보드 느낌, 그치? 부럽다. 나도 보드 언젠가 갖고 말겠다.